노딩병의 아이들에게 남긴 상흔은 생각보다 더 참혹했습니다. 갑작스런 발작은 심각한 화상과 그로 인한 기형까지 가져왔습니다. 긴장감마저 감도는 집 무기력한 모습의 엘리사는 10년째 노딩 신드롬을 앓고 있는데요. 끈질기게 소녀를 괴롭혀 온 질병은 결국. 아주 끔찍한 상처를 남겼습니다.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기는 당시의 사고가 얼마나 끔찍했는지 짐작케 하는데요. 집살이 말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. 여기가 <목소리> 지금 다 녹아갖고 오 와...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? 마리마리 여기 봐요 오빠 이렇

뒤늦게 가족들이 발견해서 가까스로 목숨을 건졌지만 참혹한 그날의 사고 이후 엘리사는 예쁜 얼굴과 함께 말을 잃었습니다. 오 o k a n kunares hago yo. Ellison, y e p 마베

걱정스러운 건 사실 엘리사만이 아닙니다. 증상의 정도가 조금씩 다를 뿐 엘리사 외에도 무려 자식 셋이 노딩병을 앓고 있다고 했습니다. 노는 지나라 그래 꼭와는야이 두어 노딩병을 앓고 있지만. 약을 먹고 상태가 많이 호전됐다는 한 아이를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. 음. 불과 2주 전만 해도 하루 종일 심각한 로딩 증세를 보였다는 빈센트. 약을 먹고 놀랄 만큼 상태가 호전됐다고 하는데요. 발작 증세를 줄여준다는 이 약의 하루치 가격은 700원. 고가인 데다 구하기도 어려운 상태입니다. 고통은 언제쯤 끝이 날수 있을까. 가장 중요한 건 지금 현재 약이 너무 부족하다는 거죠. 지금 우리 어머님이 들고 있는 이 약만 이 약만 풍족히 먹을 수 있었어도 아이들이 이렇게 어려워하지 않을 텐데. 정말 숙제네요. 약을 먹는 동안엔 발작 없이 건강한 생활을 한다는 아이들. 하지만 약을 먹지 못한지.

<laughs> 너무 놀라 그 어떤 말도 쉽게 건넬 수가 없었습니다. <laughs> 경년이단 일초라도 빨리 아이를 놓아주기를 아픈 아이를 그저 바라보기만 해야 하는 부모의 가슴은 찢어지는데요. 잠시 후 아무 일도 없다는 듯 아버지는 바닥에 쓰러져 있던 우족을 조용히 일으켜 세웁니다. 또다시 발작이 찾아와 쓰러지진 않을까? 아버지는 아들을...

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조금 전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이 떠올랐던 걸까요 이통스러통스련이잦아들이아들이아는 언제나 이렇게 서러운 눈물을 토해냅니다 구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구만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지는아버지는 눈물마저 삼키고 놀랐을 아이를 다독거립니다. 잠시 뒤 오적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지만 언제 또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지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.

어째서 질병의 고통만으로도 버거운 아이들인데 죄책감까지 떠안아야 하는 건지 아이들에게 웃음을 빼앗아간 모든 질병과 가난이 야속하기만 했습니다. 참 그러고 보니까 이 아프리카 하늘은 참 맑은데 너무 아름다운데 어떻게 너희들의 삶은 이렇게 아름답지가 아니니? 어째서 고난이 끊이지 않을까요? 겨우 전쟁에서 벗어났는데 이 아이들은 왜 지금도 이렇게 고통 속에서 살아야 하나? 양만 구할 수 있었다면 아이들은 지금쯤 예고 없이 찾아오는 발작의 공포에서 벗어나지 않았을까. 7 0 0원이면 잃지 않았을 소중한 생명들. 노딩병의 공포 앞에 떨고 있는 아이들의 눈물을 여러분이 멈추게 해주세요.